자, 안녕하세요. 8.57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먹고 있는 약 7월달까지 아보다트를 지금 먹고 있는데 8월부터는 프로스카로 한번 갈아타 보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예? 예, 아보다트. 예, 지금 7월달까지, 1월달부터 7월달까지 지금 아보다트를 현재 복용한 상태고요. 예. 예. 이제 8월부터는 프로스카로 갈아타 보려고 합니다. 어느 게 더 나은지, 어느 게 더 효과가 좋은 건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스카. 이게 그리고 이게 예전 탈모가 시작될 때도 이렇게 이 머리를 이렇게 그냥 힘 안 주고 이렇게 살짝만 뽑아도 한 서너 개, 대여섯 개씩 이렇게 빠져요, 이게. 그래, 나는 것만큼 이 빠지면은 발모가 크게 효과가 없겠죠. 나는 걸 유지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방법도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나는 것만큼 빠져버리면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죠. 예. 원래 이 모발이 가늘고 좀 약한 편이에요. 이 슬 그냥 이렇게 잡아다녀도 몇 개씩 그냥 쭉쭉 빠져요. 자, 일단 이제 프로스카를 한번 먹어보고, 예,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